한국 시간 10월 11일 토요일 전일 미국 증시 마감 소식입니다. S&P 500은 2.7% 하락, 나스닥은 3.6% 하락, 다우지수는 1.9% 하락, 러셀2000은 2.7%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모든 주요 지수가 동반 약세를 보이며 시장 전반의 매도 압력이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이번 급락은 중국의 희토류 수출 제한 조치와 트럼프 전 대통령의 강경 발언이 겹치며 투자자들이 2018년 무역전쟁 시나리오를 떠올린 영향이 컸습니다. 이날 하락은 2024년 12월 18일의 급락일과 유사한 형태로 그때와 마찬가지로 지수 낙폭과 변동성이 비슷하게 나타났습니다. 스윙트레이더 계정에서는 당시와 동일하게 포지션을 축소하고 현금화로 전환했습니다. 특히 이번 하락의 핵심은 텍스트 인식 알고리즘에 따른 과도한 매매 반응입니다. 파월 의장 발언이나 트럼프 전 대통령의 트윗처럼 단어 하나에도 자동 매매 시스템이 즉각 반응하면서 짧은 시간에 매도 신호가 연쇄적으로 발생했습니다. 이런 알고리즘 기반 반응은 과거보다 훨씬 빠르고 강하게 나타나며 실제 시장이 그 뉴스의 본질을 해석하기까지는 일정한 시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스윙트레이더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현금 비중을 확대하며 희망이 아닌 계획으로 대응하라는 원칙을 강조했습니다. 조정 국면일수록 감정적 대응을 줄이고 명확한 진입 청산 기준을 세워야 한다는 점이 다시 부각되었습니다. 변동성 지수 VIX는 21.7로 전일 대비 5.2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심리적 경계선인 20을 넘어섰고 단기 불안이 확대되는 모습입니다. CNN 공포와 탐욕 지수는 29로 전일 대비 20포인트 급락하며 공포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한 달간 5060 사이에서 등락하던 심리가 단기간에 급격히 위축된 셈입니다. 투자자들이 안전자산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이번 조정은 시장 내 체력 재정비 과정으로도 해석됩니다. 나스닥과 S&P500 모두 50일선을 하회했지만 과거 유사 구간에서 단기 반등을 보인 전례가 있어 다음 주 초 50일선 부근 반등 여부가 시장 방향을 가늠할 핵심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breadth 약세는 뚜렷합니다. 상승 종목은 12%, 하락 종목은 86%로 압도적 매도 우위였고 50일선 위 종목 비중은 41%, 200일선 위는 49%로 떨어졌습니다. 지수보다 내부 구조가 더 약해지고 있다는 점은 경계 요인으로 꼽힙니다. 섹터별로는 기술 반도체 소비주 중심으로 조정이 강했고 에너지와 금융도 3% 이상 하락했습니다. 반면 방어적 성격의 필수 소비재와 금 관련 자산은 상대적 강세를 보이며 위험 회피 흐름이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반도체 ETF가 6% 가까이 하락한 점은 시장 리더십이 흔들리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이번 하락이 구조적 추세 전환인지 단기 이벤트성 조정인지는 아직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역사적으로 유사한 급락 이후 시장이 회복되기까지는 일정한 소화 기간이 있었으며 빠른 V자 반등보다는 점진적 회복 가능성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VIX 구조 분석에서는 9일 1개월 3개월물 모두 상승하며 경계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실제 VIX 선물 구조도 동일한 경계 구간으로 이동해 단기 리스크가 확산 중임을 시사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섹터 로테이션의 새로운 단서가 생길 수 있어 현금 비중을 유지하되 시장이 안정되는 구간에서 리더십 회복 신호를 관찰하는 접근이 유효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미국 증시 소식이었습니다.